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No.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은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한 넓은 정원을 자랑하는 2층 주택을 소개합니다. 마을 초입에 자리하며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걸어가는 이 길이 주택의 앞마당이며 양옆으로 각종 조경수가 즐비한 모습입니다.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정원을 따라 걸어가면 주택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해당 주택은 북안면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이며 넓은 대지면적 539제곱미터에 건면적 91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2006년 7월에 준공되었으며 튼튼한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매매금액 1억 5천만원입니다. 주택 현관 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높이 솟아있어 마을 전체가 다 내다보입니다. 마을 쪽으로는 돌아서 앉아있기에 주변 간섭은 전혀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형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었습니다. 주택 내부는 상당히 깔끔하고 바로 입주해도 좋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대형 거실창이 두 면으로 나 있어 환기도 잘되고 채광 역시 좋습니다. 천장도 천고가 높아 개방감이 아주 좋으며 주택을 더욱 고풍스럽게 나타내줍니다. 거실 옆으로는 오픈형으로 구성된 넓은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을 하기 좋게 아일랜드도 있으며 싱크대도 새 것처럼 상태 좋습니다. 주방 천장도 상당히 높으며 특히 샹들리에가 있어 더욱 고급스럽습니다. 1층의 안방입니다. 커다란 붙박이장과 수납장이 돋보입니다. 창문은 블라인드로 가려져 있으나 큰 창문이 있으며 여유로운 사이즈입니다. 다음은 주방을 거쳐 욕실이 나옵니다. 환기창도 있어 습기 걱정 없으며 널찍한 욕실입니다. 다음은 거실 옆 계단을 올라 2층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목조 계단의 장식이 집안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2층의 거실입니다. 조망을 바라볼 수 있는 큰 창문과 발코니도 있습니다.
2층의 방입니다. 채광이 좋아 2층이라도 밝고 환하며 답답함도 없습니다. 문을 열면 발코니가 있어 산바람을 맞으며 휴식을 취하기 좋습니다. 마을이 모두 내려다 보이며 해당 주택은 우뚝 솟아 2층보다 더 높은 위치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마치 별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어 더욱 운치가 좋습니다. 현관 기준 우측으로는 주방과 욕실이 구성됩니다. 맞은편으로 안방과 팬트리룸, 좌측으로 넓은 거실이 구성됩니다. 따로 인테리어에 돈을 쓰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고 고풍스러운 주택입니다. 마당을 나와 주택을 전체적으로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주변 이웃과의 전혀 간섭이나 소음 없이 조용하게 휴양하며 거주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당 정원이 아름답고 자연을 그대로 담아 바라만 봐도 힐링이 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